샬롬 24시 QT 편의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17장 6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를 뽑아 나누어 받은 땅의 남쪽 경계는 여리고의 요단강에서부터 여리고의 샘 동편에 이르고 여리고에서부터 베델 산간 지방으로 올라가는 광야에 이른다. 그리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아렉 사람의 경계선을 지나 아다롯에 이른다. 서쪽으로는 야블렛 사람의 경계선으로 내려가서 아래쪽 벳호론 경계선을 지나 게셀에 이르고 그 끝은 지중해에 미친다. 요셉의 자손 곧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이 지역을 유산으로 받았다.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여러 가문이 받은 땅의 경계선은 다음과 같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위쪽 벳 호론에 이르고 또 그 경계선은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서 다아낫 실로에 이르고 그곳을 지나 야노아 동쪽을 지난다. 야노아에서부터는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다가 여리고에 미쳐서는 요단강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가서 가나 개울을 따라 바다에 이르러 그 끝이 된다. 이것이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받은 유산이다. 므낫세 자손의 유산 가운데는 에브라임 자손 몫으로 구별된 성읍들과 그 주변의 마을들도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지파와 함께 살며 종노릇을 하고 있다. 요단강 서쪽 땅 일부는 요셉의 맏아들인 므낫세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졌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은 므낫세의 맏아들이며 전쟁 영웅이었으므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자기의 몫으로 차지하였다. 요단강 서쪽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 가운데서 아비에셀과 헬렉과 아스리엘과 세겜과 헤벨과 스미다와 같은 이들의 가문이 차지하였다. 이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으로서 가문을 이룬 이들이다. 므낫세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의 아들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은 딸만 낳았으며 아들이 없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우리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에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의 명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받을 때에 그들을 그 가운데 끼워 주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의 길르앗과 바산 땅 밖에도 므낫세에게 10몫이 더 돌아갔다. 므낫세 지파의 딸들이 아들들 가운데 끼어 유산을 받았기 때문이다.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의 몫이 되었다. 그림 묵상. 여호수아가 게셀 왕 호람을 물리쳤는데 에브라임 지파는 게셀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고 노예로 삼는 쉽고 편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가나안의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잠깐의 이익을 누리려다 큰 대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비슷한 유혹을 만납니다. 불편한 상황을 피하려고 거짓말을 하거나 혼자만 다르게 행동할 용기가 없어서 잘못된 일에 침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선택의 순간, 쉽고 편한 선택은 우리의 신앙을 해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옳은 일을 선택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욕심이나 편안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을 기뻐하시고 응원하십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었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죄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어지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셨던 이방인을 몰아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이 무엇이든 우리가 편한 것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순종의 길을 선택하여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주님의 발자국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따라 좁은 길을 걷게 해주세요. 우리의 다음 세대가 기쁨으로 십자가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친구들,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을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